판정을 할 때는 자, 물리적 가능성, 물리적으로 가능해야 되겠죠. 최유용이 되려 그러면 뭐 토양의 하중이나 지지력, 뭐 지형 지세, 적합한 이용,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예, 물리적으로 가능해야 된다. 두 번째가 법적으로 허용돼야 된다는 거죠. 법적 허용성. 법적으로 허용되지 않으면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어, 지역 지구제뿐만 아니라 환경 기준 등의 이런 각종 규제에 적합한 이용이어야 한다. 세 번째가 경제적 타당성이다. 경제적, 예, 소득, 그러니까 개발 비용보다는 소득이나 어, 가치가 더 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타, 경제적으로 타당성이 있어야 된다. 그 다음 네 번째, 최대 수익성. 각종 여러 가지 에, 기준 중에서 최고의 가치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음, 가, 성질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 물법경체, 물법경체, 최유효 이용의 판정 기준은 물법경체라고 머릿속에 딱 입력시키면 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은 최유효 이용 시 그러면 판단할 때 유의사항은 뭐냐? 아, 유의사항 이것도 중요합니다. 시험에 가끔씩 등장을 했습니다. 자, 여기는 자, 에, 일단 동수소라고, 동수소, 동수소. 자, 부동산은 자, 우선 동태적 과정으로 봐야 분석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 어느 정태적으로 어느 시점에 딱 보는 게 아니고 최유효 이용은 이 사경행, 사회적, 경제적, 행정적, 환경적 조건의 변화에 따라서 계속적으로 변화한다 하니까 이 동태적 관점에서 분석을 해야 된다는 거죠. 동태적이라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충분한 수요, 수요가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작업이다. 그러니까 이 부동산은 충분한 수요가 없다면 최유효 이용은 연기되거나 중도적 이용에 할당되고 맙니다. 예, 부동산 개발을 할 때 개발할 가치가 충분히 있지만 만약 수요가 없다 그러면 다음 수요가 생길 때까지 연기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수요 관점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소유자 입장에서, 소유자 입장에서 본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동, 수, 소. 예, 유의사항은 동수소다. 그 다음에 일시적인 이용사항. 자, 일시적인 이용사항은 아까 내가 조금 얘기를 했죠. 일시적인 이용사항은 어떤 걸 이야기하냐면, 에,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일시적으로 어, 부동산을 본래 이용 용도와는 다르게 에, 사용한다는 거죠.